또, 어, 이제 브레스? 브레스? 그렇지. 딱, 딱 긁어주고, 타운, 통, 바로 이제 날리고, 그렇지. 또 누워야지, 또 친구야. 이거거든요. 제가 이번에 리뉴얼한 그 스킬 트리가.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아주 바드 친구가 마음가짐이 아주 좋은 친구야. 저런 마인드여야지, 레이드를 할 때는. 이쪽이겠죠, 그러면은? 어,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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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자, 인지에, 인지에. 바드가 제일 멀리 있거든요? 그러면은, 괜찮아. 우리에겐 단단한 워로드 형님 있으니까. 제가 볼 때 워로드랑 바드 데려가는 게 제일 그, 좋은 조합인 것 같아요. 안정적인 조합. 와, 야, 오자마자 브레스는, <laughs> 브레스 맞을 뻔했잖아. 자, 냥냥펀치 긁어주고. 아, 좋았어. 무빙. 와, 잘 피해, 잘 피했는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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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괜찮아, 여기까지 괜찮아. 자, 크리 잘 터지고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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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핑, 핑 튀는 것 같은데, 지금? 어, 냥냥펀치 어그로 좋아요. 그렇지. 이런 식으로 딜 들어가야지. 지금, 연막, 연막이, 사, 그, 급소가 삼 초니까, 그렇지. 이거 맞춰서 돌릴게요. 빙빙빙 돌려주고. 아, 위치가 좋습니다, 선생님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 바드 이제 도착했고요. 아, 빨리 돈다. 좋았어. 위아래 무빙 싹싹 피해주고. 어, 좋았어. 이 타이밍 이거면은 딜 다 넣어줘야죠. 좋아, 좋아. 역시, 아, 잠시만! 그래, 이거 디트가 없어도 잘 되거든요. 만다르크린 초아 막았습니다. 디트가 없어도 잘 터져, 무력화는. 그래, 한 명 뒤에 보고. 이거, 이거, 이거 좋은 판단이에요. 지금 이번 워로드 형님이 판단 잘, 혹시나 뒤에 나오면은 우리가 모두 헛걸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뒤 봐주는 플레이 좋고요. 아, 워로드 형님. 지금 플레이 좋습니다. 혹시 저기로 워프할 수도 있어서, 어, 이런 플레이가 진짜 좋은 플레이거든요? 어디냐. 이번에 확실히 무력화도 좀 빨리 터졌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래서 지금 그 디트에 대한 인식이 떡락이 된 이유가, 지금 봐봐, 인파도 없잖아. 인파도 없고 디트도 없는데, 제 호크아이가 지금 무력화 세팅 어느 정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잘 터지거든요. 데빌헌터도 무력화 스킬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디트를 이제 정말로 데려가야 되냐, 그런 의견이 이제 나오는 거죠. 어, 사 번, 사 번? 아, 오, 괜찮아. 사 번 괜찮아. 사 번 괜찮아. 사 번, 사 번. 오케이, 사 번 확인. 브레스만 아니면 돼. 오!
양념펀치 조심하고요. 터트리고 즉발 날리고 아라라라라라라라라 넣어주고 양념펀치 잘 요리조리 피하고요. 와, 그, 어, 돌진할 때 이때 바로 이제 갈겨야지. 자, 어디 보냐 짜식아. 근처에 나오거든요. 어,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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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위에 얘들아, 위에 위에 어디가? 야, 삼 번 어디가? 응? 왜 어디, 어디까지 도망가 이거? 얘 그냥 걸어서 걸어서 도망가는 것 같은데? 야, 너 어디까지 간 거니? 아! 정면에 갑자기 나오는 거는 깜짝 놀리잖아. 이럴 때 원래 방금 연막 화살이었으면 추가 데미지가 안 들어갔겠지만 지금은 저희가 오 이렇게 급소백이기 때문에 죽음의 표식은 이 위치를 이동하더라도 저희가 딜뻥을 넣어줄 수 있어서 제가 그래서 넣은 거거든요. 그렇지. 아, 나 잠시만, 나 방금 그 참새 날리다가 각성기 직발 날린 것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서명함 질문은 지금 하셔도 됩니다. 어, 질문은 제가 그 볼 수 있을 때 다 봐요, 여러분. 지금 질문하셔도 되니까 뭐 부담 가지지 마시고. 아, 이거 브레스 각이야. 어, 냥냥펀치? 아니다, 아니다. 자, 긁어주고 바로. 와, 방금 급소배기 오천 떴죠, 크리? 이게 급소배기가 이십 퍼센트가 저는 사실 무시를 하고 찍은 거긴 한데 그래도 좋아요, 확실히. 아, 냥냥펀치. 양펀을 잘 피해야지. 딜 엄청 쉽게 넣을 수 있는데. 따라라라라라라 긁어주고. 좋았어. 크리 잘 터지고. 어, 워워워, 얘들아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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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자, 양펀, 양펀 들어온다, 양펀. 위아래로 피해주고 긁어주고. 아! 돌진에 가지마 상관없어요. 긁어줘, 긁어줘, 긁어줘. 아, 무력가 빵빵 터지지, 이렇게 하면은. 어, 확실히 바드랑, 바드랑 있으니까 마나가 안 모자르네요. 아주 좋구만. 이거 삼 초라서 제가 쿨 기다릴게요. 어, 잠시만, 나 위치가 안 좋은데, 얘들아? 아, 방금 데드 존 잘못 피해가지고 제가 일부러 그 스킬 안 돌리고 기다린 게 저희 그 댐뻥틀이기 때문에 한 일, 이 초 정도는 그냥 무리하게 쓸 필요 없이 같이, 같이 써줘야 돼요. 이렇게 급소백이랑. 아, 잠시만! 와, 스쳐. 살짝 스쳐. 옷깃만 스쳤다. 예, 차징샷은 제가 일부러 그 즉발로 찍었어요. 즉발로 찍어서 지금 데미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즉발로 무력화가 아니더라도 데미지를 빠르게 빠르게 넣어줄 수 있는 거에 포인트를 주는 스킬 트리라서, 제가 생각할 때는 연막화살 이 패턴으로 가면은 연막화살 가면 데미지가 더 잘 나오는 거 맞는데 이거보다 세게 나올 수 있는 스킬 트리가 없지 싶어요. 제가 볼 때는. 제가 열 시간 동안 연습하면서 내린 결론입니다. 무력화도 잘 터지거든요. 아! 연막, 아, 네, 급소를 시간을 확인 안 했구만. 괜찮아, 괜찮아. 우리 일단은 노토스요? 잠시만요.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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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안전지대 여기. 야, 양펀, 양펀 조심해. 그렇지. 다 들어갔고, 딜 다 들어갔고요. 양펀을 잘 피해야 돼. 지를 톡 깔아주고. 원래 바드랑 있을 때는 항상 초근접으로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바드의 버프도 좀 받아주고, 이거는 멀리서 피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거 어디 갔냐? 어? 아, 브레스 쏜 거였어, 저기서? 자, 양펀 피해주고, 긁어주고, 터트리고, 야무지게. 라라라라라. 이거 안전지대거든요, 지금? 좋아서 지금, 얘들아, 지금 흐름 좋아, 지금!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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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양펀 조심. 자나깨나 양펀 조심. 어? 이건 붙어서 딜 넣어야지, 얘들아. 돌아주고, 야무지게. 그렇지. 이거거든요, 제가 노린 거는. 노토스 섬이요? 잠시만요. 브레스 조심해! 그, 노토스 섬이면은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보라색깔로 된 퀘스트를 깨셔야 될 겁니다. 아니면 그냥 거기 있는 퀘스트는 보이는 거는 다 깨주시는 게 좋아요. 어, 야, 전면에 면상의 브레스는 아니지. 으아, 따라라 돌면서 들어가지고 좋았어. 야무지게. 아, 양펀. 바로 조준하시고, 그렇지. 지금, 지금 상황 아주 좋아요. 오, 자, 여기서는 긁어주고, 블레이드 스톰 따라라라라 날려주고. 좋았어. 자, 무빙으로, 얘들아, 무빙으로 피해. 자, 또, 어, 이제 브레스, 브레스? 그렇지. 딱, 딱 긁어주고, 타웅, 통, 바로 이제 날리고, 그렇지. 또 누워야지, 또 친구야. 이거거든요, 제가 이번에 리뉴얼한 그 스킬 트리가. 애들이 계속 그 도망가네. 웬만하면 이거 붙어주는 게 좀 좋다는 게 학계의 그 정설이거든요. 자, 이거 붙여주고. 지금은 급소비기를 일부러 안 썼어요. 이거 쿨 타임 같이 써주려고. 양품 피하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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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발 차징샷 넣어주고.
이거지! 스킬트리 영상은 원래 오늘 올리려고 했는데 어제 연구 결과 끝난 게 아직 그 라이브가 자동 업로드를 하거든요. 제가 유튜브에 올라오는 걸 했는데 아직 풀 영상이 안 떠가지고 못하고 있어요. 아, 이제 좀 깔끔하게 들어갔네. 그래도 클리어 타임 좀 오래 걸리는 건 사실이거든요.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이게 내가 볼 땐 최선이야. 이게 최선이야, 호크아이는. 연막화살 자신 있으면 연막화살 하셔도 되고요. 오, 탈출의 명수 별로 안 좋죠? 좋아, 좋아. 밸런스 지금 진짜 좋아요. 바드, 역시 바드 워로드 데리고 가면은 어떻게든 일 인분 이상은 해. 어.